구 장. 아달월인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명령과 칙령의 시행이 가까워질 때니 이는 유대인들의 원수들이 그들 위에 세력 행사하기를 바랐던 날인데 반대로 돌이켜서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미워한 그들을 다루게 되었더라. 유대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전 지방에 걸쳐 성읍들에 함께 모여 자기들을 해치려 하는 자들을 죽이려 하였으나 아무도 그들을 대항할 수 없었으니 이는 그들을 두려워함이 모든 백성에게 임하였기 때문이더라. 각 지방의 모든 치리자들과 왕의 대신들과 고관들, 관원들이 유대인들을 도왔더라.
이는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이 그들에게 임하였음이더라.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크게 되어 그의 명성이 전 지방에 퍼져나갔으니 이 사람 모르드개가 점점 위대하게 되었더라. 그리하여 유대인들이 칼의 휘두름과 살육과 파괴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쳐서 자기들을 미워했던 자들에게 원하는 대로 행하였고 수산궁에도 유대인들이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였으며 또 파산다다와 달폰과 아스파다와 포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팔마스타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와에사다, 즉 유대인의 원수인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열 아들을 그들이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 수산궁에서 죽임을 당한 자들의 수를 왕 앞에 가져가니라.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기를 유다인들이 수산궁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였으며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그들이 나머지 왕의 지방들에서는 어찌 행했겠느냐. 이제 그대의 청이 무엇이냐. 그대에게 그것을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더 큰 소원이 무엇이냐. 그것도 시행하리라 하자. 에스더가 말하기를 만일 왕께서 기뻐하시거든 내일 또 수산에 거하는 유대인들로 이날의 칙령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을 교수대에 매달게 하소서 하자. 왕이 그 일을 그렇게 하라고 명하여 칙령이 수산에 내려지니 그들이 열 아들을 매달더라.
하만의 열 아들을
아달월 십사 일에도
아달월 십사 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 수산에서 만 삼백 명을 죽였으나 재물에는 손대지 아니하였더라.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 수산에서 네, 아니하였더라. 한편 왕의 다른 지방에 거하는 다른 유대인들도 모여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 대항하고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피하여 안식하였으며
한편 왕의 다른 지방들에 거하는 다른 유대인들도 모여 그들의 명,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 대항하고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하여 안식하였으며 그들의 적들을 칠만 오천 명을 죽였더라.
그들의 적들을 칠만 오천 명을 죽였더라.
그러나 그들의 재물에는 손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그들의 재물에는 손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 일에 그리하고 그달 십사 일에는 그들이 안식하며 잔치와 기쁨의 날로 삼았으나 수산에 거하는
아달월 십삼 일에 그리고 그리하고 그달 십사 일에는 그들이 안식하며 잔치와 기쁨의 날로 삼았으나 유대인들은 그 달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이고 그 달 십오 일에는 그들이 안식하며 잔치와 기쁨의 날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성벽이 없는 고을들에 사는 촌락들 출신의 유대인들은 아달월 십사 일을 기쁨과 축제와 경축의 날로 삼아 서로 분깃들을 보아 보내니라.
그러므로 성벽이 없는 고을들에 사는 촌락들 출신의 유대인들은 아달월 십사 일을 기쁨과 축제와 경축의 날로 삼아 서로 분깃들을 보내니라.
모르드개가 그 이 일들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전 지방에 있는 근원의 모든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그들 가운데 이것을 세웠으니 즉 매년 아달월 십사 일과 그 달 십오 일을 지키되 유대인들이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피하여 안식한 날들로 또 슬픔에서 기쁨으로 애도에서 경축일로 바뀐 날로 지키는 것이며 그들이 그날들을 축제와 기쁨의 날들로 삼아 서로 분깃들을 보내고 가난한 자에게는 선물들을 보내는 것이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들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전 지방에 있는 원근의 모든 유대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그들 가운데 이것을 세웠으니 즉 매년 아달월 십사 일과 그달 십오 일을 지키되 유대인들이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피하여 안식한 날들로 또 슬픔과서 기쁨으로 애도에서 경축일로 바뀐 달로 지키는 것이며 그들이 그 날들을 축제와 기쁨의 날들로 삼아 서로 분깃들을 보내고 가난한 자에게 선물들을 보내는 것이더라.
그리하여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시작한 대로 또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기록하여 둔 대로 지켜 행하였으니 이는 모든 유대인의 원수인 아각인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고자 계략을 꾸며 풀, 즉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자 왕이 직서로 명하여 그가 유대인에게 꾸민 악한 계략이 그 자신의 머리로 돌아가 그와 그의 아들들로 교수대에 매달리게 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리하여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시작한 대로 또 모르드개가 그들에게 기록하여 둔 대로 지켜 행하였으니 이는 모든 유대인의 원수인 아각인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고자 계략을 꾸며 풀, 즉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자 왕이 직서로 명하여 그가 유대인에게 꾸민 악한 계략이 자신의 머리로 돌아가 그와 그의 아들들로 교수대에 매달리게 하였기 때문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풀의 이름을 따서 이 날들을 푸림이라 하니라.
그리하여 그들이 풀의 이름을 따서 이 날들을 푸림이라 하니라.
그러므로, 이 편지의 모든 말과 그들이 이 일에 관하여 보았던 것들과 그들에게 닥쳤던 일들을 유대인들이 정하고 그들과 그들의 자손과 그들에게 합류하는 모든 자들에게 맡겨
그러므로 보았던 것들과 닥쳤던 일들을 유대인들이 정하고 그들과 그들의 자손과 그들에게 합류하는 모든 자들에게 맡겨 기록된 것을 따라
따라 또 매년 그들이 정한 때를 따라 이 두 날을 실수 없이 지키도록 하였으며
하였으며
이 날을 온 유대와 온 가족과 온 지방과 온 성읍이 기념하여 지키게 하고 이 푸림의 날들이 유대인 가운데 실수 없이 지켜지며 또 그 날들을 기념하는 것이 그들의 후손으로부터 폐하여지지 않게 하였더라.
지켜지며
그 후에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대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기록하여 이 푸림에 관한 두 번째 편지를 확정하였으니 그가 화평과 진실의 말로 모든 유대인들에게 즉 아하수에로의 왕국 일백이십칠 개 지방에 편지를 보내어 그들이 정한 시기에 유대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그들에게 요구한 대로 또 유대인들이 자신들과 자기 후손들을 위하여 금식과 부르짖음의 일을 법으로 정한 대로 이 푸림의 날들을 확정케 하였더라.
왕후 에스더와 기록하여 진실의 말로 칠 개 지방에 편지를 보내어 정한 대로
에스더의 칙령이 이런 푸림의 일들을 확정하였으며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확정하였으며
십 장까지 읽읍시다. 아하수에로 왕이 땅과 바다의 섬들의 조공을 부과하였더라.
왕이
그의 권세와 능력의 모든 행적과 왕이 모르드개를 승격시켜 그의 위대함을 알림이 메디아와 페르시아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행적과 역대서에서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유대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대인 중에서 위대하게 되었으며 그의 많은 형제들에게서 인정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구하였으며 그의 모든 씨에게 화평을 말하였더라.
하게 되었으며 인정받고 화평을 말하였더라.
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그러면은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왕이 되
하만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 거지.
예, 예, 예.
예, 왕 바로 밑에로. 그리고 그 이틀간 했잖아요.
예.
본래는 하만이 십이월 십삼 일 날 죽이려고 했는데 지그가 십이월 십삼 일만 죽인 게 아니라 모든 지방에서는 십이월 십삼 일 하루만 해서 십사 일 날을 기쁨의 날로 정했는데 이 수산궁
예.
그 수도는 십삼 일하고 십사 일 이틀 동안 죽인 거예요. 근데는 그 십삼 일 날은 오백 명만 죽였는데 십사 일 날은 만 삼백 명을 죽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수산궁에서는 만 팔백 명이 죽은 거예요. 만 팔백 명.
네.
그리고 십, 어, 그 십육 절에 보면 그 페르시아 온 나라에서는 칠만 오천 명이 죽어요. 칠만 오천 명. 그리고 하만의 열 아들도 교수대에 매달려서 이제 매달리게 되는 거죠.
네. 방에 달려서 죽고.
예. 그리고 이제 그 하만의 자리에 모르드개가 자리했고, 그래서 이제 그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십오 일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 안식을 얻은 날이니까 기쁨의 날로 정해갖고 푸르 이름을 따서 이 날들을 무엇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요?
음. 예.
이십육 절에, 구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이름 지었다겠어?
풀, 풀임.
푸림. 네, 푸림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모르드개 있죠.
네. 네.
모르드개는 그 <clears throat> 사울왕이 사울왕이 베냐민 지파잖아요.
네.
베냐민 지파인데 이 그 잠깐만요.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사무엘상인가?
그 이 저기 내가 지금 잘 못 찾겠는데 이 사울왕이 베냐민 지파이면서 어, 이 사울의 집안에서 어, 나온 자가 이 모르드개예요.
네.
사울왕의 집안에서 나온 자가 모르드개다고.
네. 사울왕 집안에서 모르드개가 나왔다고.
예, 모르드개가 나왔어요.
네.
근데는 사울왕하고는 직접 아니에요.
네, 네,
사울왕하고 그 우대에서 나왔거든요.
네. 네.
우대에서 나왔는데 내가 지금 얼른 찾지를 못하겠네. 어디가 나왔을까? 민수기 삼십일 장인가 나왔나? 민수기 삼십일 장 아닌 것 같은데. 사무엘상 삼십 장인가 나왔나? 다음에 제가 찾으면 가르쳐 줄게요. 오늘 얼른 생각이 안 나네 또 이렇게.
네, 네.
<laughs> 예, 다음에 제가 찾으면 예.
네. 목사님, 사람들하고 아프셨어?